그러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발제할 논문은 Maximum Entropy Inverse Reinforcement Learning이고요. 2008년에 나온 논문입니다.
야, triple AI 근본이네요.
그리고 네, 상당히 근본적이고 이게 왜냐하면 이 당시에 이제 IRL이 좀 뜨고 있었고 당시 또 딥러닝은 그닥 안 뜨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때 IRL 방식으로 기존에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얘가 추가되면서 세 가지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요즘은 대부분 이걸로 좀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IRL 자체는 지금 좀 죽어 있죠. 게일 이후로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데 maximum entropy를 활용한 그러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이제 학습을 하는 거는 IRL 말고도 이제 다른 곳으로도 계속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꽤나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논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논문 자체는 근데 그 재미는 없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main contribution은 이제 목적이 우선 maximum entropy를 활용해서 IRL을 해보자라는 거였고 이 과정에서 또한 이제 주어진 trajectory가 IRL에서는 dataset으로 이제 학습을 하는데 그게 suboptimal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주어진 데이터가 좀 노이즈가 끼어 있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실제 데이터가 조금씩 이제 partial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제대로 된 reward function의 복구 방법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를 제시했다라는 의의가 있습니다. Background로는 IRL에서 I의 의미 Imitation Learning, Inverse Reinforcement Learning에서 Imitation Learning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적은 이제 trajectory, 주어진 trajectory를 통해서 이것을 expert가 했다라고 보고 이들의 행동이나 선택을 이제 learner가 따로 이제 학습을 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렇다면 expert agent의 trajectory 제타가 존재한다라고 보겠습니다. 이 제타는 state S와 action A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각 state의 feature F, 이것이 이제 실수 K dimension에 이제 있는데 이에 대해서 또 선형적인 state reward value function을 복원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V죠. 강화학습에서는. 그리고 feature count는 네, 다음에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그리고 reward weight, 이 F에 대해서 이제 reward weight를 곱해주면은 그러면 이게 reward function을 복원할 수 있다라는 게 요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feature count는 여기 식에 보시는 것처럼 그냥 단순히 세는 것과 비슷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이것이 많이 갈수록 이렇게 이제 여러 trajectory에서 많이 반복한 곳일수록 그거의 preference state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state의 선호도로 보시면 되고 학습할 때 다른 곳에서는 이거를 많이 반복할수록 그 loss를 오히려 크게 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네.
아, 저 궁금한 게 저 feature를 state로부터 뽑아내는 거잖아요.
네.
뽑아내는 거는 그냥
정말로 네. 아무런 함수나 다 뽑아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거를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gradient하게 내리면서 학습을 하는 거.
그렇죠. feature를 뽑아내는 거를 neural network로 approximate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뭔가 미리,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neural network에서 그냥 처음에 초기 생성 함수로 지금은 다 approximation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여기서도 neural network를 쓰는 연구인 거예요?
아, 이거는 2008년이라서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알아서 뭔가 한 것 같은데 neural network는 안 썼고요.
음.
그래서 선형으로 이제 뭐 F를 어떻게든 뽑아내려고 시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무작위 생성을 돌린 게 아닐까 싶은데. 그리고 여기 tilde의 의미는 이제 그럼 empirical하다라는 의미고요. 그러니까 실제 dataset에서 뽑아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single trajectory가 있을 때 그러면 이제 feature count가 expected 된다면 expect를 어떻게 하냐면 이제 그러한 하나에 대해서 그렇게 다 합친 다음에 그 개수만큼 나눠준다 라고 그냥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feature expectation과 이제 매칭을 시키는 걸 목적으로 하는데 그러면 observed policy와 learner의 behavior를 일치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실제 목적이죠. 이게 이제 2004년 앤드루 응이와 그리고 다른 이름이 기억 안 나네요. 아무튼 그 두 분이 이제 최종 목표가 이거다라고 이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P가 이제 그 distribution이기도 하고 아니면 planning이기도 한 그러한 model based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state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거에 대해 feature를 어떻게 곱하면 실제와 일치시킬 수 있는지를 학습하는 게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건 뭔가 동일한 reward를 내뱉게 훈련을 시키는 느낌인데 imitation learning이라고 했을 때 제가 딱 먼저 드는 생각은 주어진 state가 있을 때 expert의 액션을 그대로 따라 하도록 좀 더 직접적으로 훈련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아, 네. 그게 이제 기존에 있던 방법이고요. 그게 action based learning이라고 있는데, 그거랑은 지금 다른 방법으로 네, 학습하는 게 목적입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 reward weight를, 그런데 이제 문제는 reward weight 그 파라미터 세타를 완전히 0으로 설정을 해도 그 policy 같은 경우에는 reward가 다 0인데 그래도 최대 reward잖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이 policy가 optimal하다라는 그러한 좀 trivial한 solution에도 얘가 만족을 해버리니까 좀 문제가 생겼는데 그래서 그 기존 방식들은 그러면 learner와 그거 expert 사이를 가장 그 빼서 mean값을 구하면서 동시에 파라미터 세타는 max 그 절대값을 취했을 때 그 max 값을 구하자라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 알아들으셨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요, 사실 못 알아들었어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적을게요. <laughs> 어디 갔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만약에 이제 뭐 expert policy, expert에 뭐 policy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습하고 있는 learner의 policy 이것을 이제 mean으로 시키면서 또한 이것이 이제 파라미터를 따라갈 거잖아요. 이 세타의 절대값은 max를 하도록 네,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세타가 어떤 의미에서는 V에 해당한다고 보면 될까요? 그 우리 옛날에 RL 생각으로는.
세타가 이제 V랑 비슷한데 여기에서는 피처에 곱해야 이제 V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랑 또 다를까요? 이 녀석이 V랑 비슷한 건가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각 state에 대한 reward라서. 그럼 이제 feature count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가 문제인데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trajectory에 따른 state distribution 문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A랑 B가 이제 지금 한 세트고요. 그리고 C랑 D가 한 세트인데 그래서 S1에서 A1, S2, 그 다음에 A4를 했을 때 S2 이렇게 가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deterministic하게 쭉 나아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이쪽은 S2에서 지금 A4를 했는데 S1으로 갈 수도 있고 S2로 갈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A4로 했을 때 S1 혹은 S2 이렇게 stochastic하게 distribution이 정해져 있다 라고 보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그럼 생각을 하는데 식 자체는 그럼 엔트로피를 사용하다 보니까 당연히 Boltzmann distribution을 가져와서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서 파라미터 세타와 그리고 trajectory 제타가 있을 때 이것에 대해서 단순히 exponential하게 이제 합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non-deterministic한 그러한 이제 stochastic 할 때는 그런 transition distribution을 우선 정하고 이것과 feature expectation이 일치하도록 이제 제약을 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outcome에서도 액션에 따라서 여러 가지 next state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한 샘플들 O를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indicator function은 이제 제타를 통해서 O가 나올 수 있으면 1이고 못 나오면은 0이다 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학습을 위해서 두 가지 가정이 필요한데요. Transition randomness가 그러니까 next state로 이제 그 distribution에 따라갈 건데 그러한 것들이 행동 자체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적은 영향으로 좋겠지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partition function이 계산이 사실 어렵잖아요. 그래서 constant하게 그냥 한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approximate distribution이 가능해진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세타와 그 다음에 state distribution t가 주어졌을 때 이제 그 trajectory를 보면서 또 이제 계산을 해서 approximation을 그냥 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이게 의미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저 Boltzmann distribution이 의미를 하는 게 reward가 크면 클수록 어차피 그 policy가 많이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분포로 나중에 액션을 하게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policy를 통해서 저 P를 계산하면 저렇게 나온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는 어떻게 학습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이지만 이때도 그냥 단순히 이렇게 그 policy를 좀 복원해보고, 그 다음에 실제로 강화학습을 시켜서 해본 다음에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이전에는 다 그랬었거든요. 그 IRL로 reward function 복원하고 이걸로 다시 강화학습 시켜보고 하는 형태로. 그 다음에 stochastic policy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세타와 그 다음에 state distribution이 주어졌을 때 액션을 할 그러한 distribution, 그냥 policy죠. 이것이 trajectory와 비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preference랑 비례할 수 있도록 이제 많이 나왔으면 많이 따라가도록 하는 그러한 policy를 따라가면 되겠죠. 그럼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보면은 세타를 이제 optimal하게 봤을 때 L이 네, likelihood maximum entropy distribution에서 observed 데이터에 대해서 likelihood를 최대화하는 그러한 세타를 구하는 게 이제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이 세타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했을 때 gradient based에서 이제 그 expect empirical한 카운트와 그 다음에 learner의 feature count 이 사이 차이를 여기서 D로 다시 이걸 정의를 했고요. 이 차이를 이제 빼보면서 이걸 loss로 보는 거죠. 정확하게는. 이걸 loss로 보고 이게 클수록 이제 gradient를 해서 점점 세타를 맞춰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럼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empirical 데이터를 사용한 feature value인데 당연히 이제 그럼 노이즈가 끼어 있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true value가 아닌데 얘가 왜 신뢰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인데요. 여기서 네, 이거 읽는 법을 잘 모르겠는데 Hoeffding? Hopfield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Hoeffding inequality에 의해서 여기 K가 그 sample number고 이 sample number가 커질수록 그냥 이제 큰 수의 법칙 느낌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sample number가 커질수록 에러가 훨씬 줄어든다. 그래서 그러한 피처 K의 dependency를 가지는 에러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에러를 크게 이제 좀 bound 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maximum posteriori의 uncertainty 문제가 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러니까 막 좀 알아본 바로는 결국 실제 뭔가 세상 전체 dataset을 모른다라는 그런 uncertainty 문제였는데 혹시 이거 아신다면 혹시 말해주실 수 있나요?
저 그거죠.
아무튼
그 degree of freedom이 저 그 regularization term을 추가해서 해결하는 거 보니까 보통 저희 그 linear regression 할 때도 데이터 포인트보다 개수가 더 많을 때는 regularization이 있어야 그 uncertainty가 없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저렇게 해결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maximum a posteriori를 통해서 이게 이제 이것도 사실 Bayesian을 사실 쓰는 건데 그렇죠. 그 뭐랄까 이거를 구하고 싶었던 거였나요?
네.
네. 이거를 구하고 싶었던 건데 이제 이 경우 X는 이미 알고 있고 세타를 구하고 싶은데 이거를 maximum posteriori를 적용했을 때 uncertainty 문제가 이제 확고하게 나타나는데 이것을 regularization term을 추가해서 이제 해결을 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지금 우리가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건 계속 세타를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세타는 아까 그 feature count의 linear coefficient들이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F를 계산을 하고자 하는 건데, 사실은 policy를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state가 있을 때 액션을 어떻게 줄지? 근데 그거랑 F랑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아, 결국 세타를 구하고 이제 세타를 구하게 되면은 그, 아, 잠시만요. 지금 생각은 많은데 말이 좀 애매해지는데 우선 이 사람이 Ziebert가 쓴 논문인데요. 여기서 이 사람이 쓴 다른 논문을 보면은 이 세타를 구하는 게 왜 목적이 되냐면 이 세타가 그 F에 대해서 robust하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요.
그러니까 모든 F에 대해서 이 세타만 optimal 세타만 구해지면 모든 F에 대해서 가장 이제 optimal한 그러한 reward function을 복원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policy를 구하는, 그래서 이 세타를 구하게 되면은 state value function이 이제 얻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럼 Q를 아는 것과 같은, 아, 나, 네네.
네, 맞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단순히 정말로 그냥 계산이 이 당시 컴퓨터로는 좀 복잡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계산할지 알고리즘을 좀 짠 거고요. 좀 효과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기법들을 막 forward pass 같은 기법들을 사용을 했는데 저는 컴공이 아니기 때문에 보다가 넘어갔고요. 그리고 실제 실험에서는 피츠버그 펜실베니아 사이에서 그 택시의 GPS를 다 따와서 데이터를 따온 다음에 어떻게 이제 도로 경로랑 경로 선정을 할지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도착할수록 reward가 크다라는 가정을 하고 그리고 policy를 이제 학습하는 걸 목적으로 하자. 이때 이렇게 액션을 어떤 state와 그 파라미터 세타가 주어졌을 때 이쪽으로 많이 갈수록 그럼 이쪽에 Q 값이 비례해서 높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 다음에 각 택시마다 그런데 골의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택시마다 피츠버그와 펜실베니아 사이를 돌아다니긴 하겠지만은 막 택시마다 가려는 목적지는 다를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떠한 그 다 쪼개고 막 실제 논문을 보면 좀 여러 가지 말들이 섞여 있는데 막 뭐 1만 마일, 10만 마일 뭐 그렇게 나눠서 했는데 그 부분은 생략을 하고, 그래서 각 택시마다 골의 차이가 있으니까 MDP로 볼 것이다. 그냥 각 state마다 점점이. 그리고 이것을 다른 이 부분에서 Bayesian IRL이 아까 최호연 선생님께서 말하셨던 그 action based learning이고요. 그 다음에 maximum margin planning과 그런 다른 기존의 다른 방식과 비교를 했습니다. 우선 여기서 예시로 든 거는 A에서 B로 가고 싶은데 1, 2, 3 다 가고 싶고 1, 2, 3의 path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ward는 다 동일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때 여기서 제시한 maximum entropy 모델을 사용하면은 1, 2, 3 path 셋 다 동일한 확률로 가는데 Bayesian IRL, 그러니까 action based RL을 사용하면은 path 그 액션에 얼마나 액션을 했는지에 따라서 정해지기 때문에 path가 3가 50 그리고 1, 2가 25 이러한 문제가 이게 문제가 나타나는데 왜 문제냐면은 만약에 그 path 1이 만약 reward maximum reward라고 했는데 2랑 3만 간 그러한 데이터만 있으면은 그리고 아니면 1을 거의 안 갔으면은 action based이기 때문에 2랑 3로 이제 갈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maximum margin planning은 new path predict 쪽에 무게를 두고 있기 때문에 density estimation이 불가능해서 이러한 경우는 학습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을 하네요. 그래서 이제 실제 실험 결과로는 사실 제가 봤을 땐 좋긴 한데 크게 차이는 안 보이는 그러한 느낌이었고요.
네, 뭐 2008년인데 성능이 뭐가 <laughs> 중요하겠습니까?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식으로는 이후에 이렇게 학습을 했는데 그럼 이제 destination이 있을 때 어떠한 destination 이 사이가 주어졌을 때 이제 A에서 B로 가고 싶은데, 아, 죄송합니다. 그 A에서 B로 가는 그런 empirical한 trajectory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destination이 따로 이제 정해졌을 때 이때 다섯 가지 경우에 대해서 테스트를 했을 때 네, 1, 2, 3, 4, 5에 대해서 그래도 최적의 경로를 좀 찾아가는 느낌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오른쪽은 네,
첫 번째 질문은 저희가 지금까지 한 게 세타 구하기였잖아요.
네.
근데 세타를 구하는 방법은 뭐 이렇게 전달을 받았다고 쳐도 저걸 왜 maximum entropy라고 부르는지 그게 하나가 궁금하고, 그다음 두 번째로 세타를 구하게 되면은 제타는 그러니까 이제 policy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지 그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우선 이게 왜 엔트로피라 부르냐라고 하셨는데 이게 이제 백그라운드가 그 제가 지금 매주마다 리뷰를 하려고 하는 그 Ziebert 그 236페이지짜리가 있는데 거기서 maximum entropy 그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설명을 해요. 그런데 그거 기반이 정보 이론이고 정보 엔트로피를 가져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maximum causal entropy 그걸로 이제 가져온 것 같고요. 네이밍은.
아, 그러니까 어디 term이 엔트로피 term이 되는 거죠?
식 자체는 그냥 Boltzmann distribution 쓰기 때문에 그냥 쓴 것 같아요. 기존의 이 term.
알겠습니다.
네. 저도 이 2008년의 생각을 완벽하게 알 수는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아, 두 번째는 세타 구한 다음에 액션은 바로바로 나오는 건지 그게 궁금했어요.
네. 아, 이건 제 생각이지만 그게 안 나와서 2015년에 가일이 나왔, 15년이 아니구나. 17년? 18년에 가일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때 원래 당시 그 가일 설명으로는 그때도 maximum entropy 모델이거든요. 그런데 설명으로는 이 예전에는 IRL로 reward function 복원한 다음에 다시 강화학습 시켜야 되는데 이거 되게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policy를 무작위로 일단 생성을 한 다음에 다시 그걸로 강화학습을 뭔가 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네,
저도 질문이 있는데요. 아까 요 위에 표에서
네.
뭐가 그러니까 지금 목표로 하는 게 expert를 모사하는 거를 목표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거랑은 무관하게 최종 얻는 reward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게 목표인 건가요?
Expert를 모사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진짜요?
네.
아, 매칭이라서 그런 거구나. 그러네요.
모사를 하는데 단지 OOD를 어떻게 좀 처리할 거냐 같은 문제들이 몇 개씩 끼어 있는.
아, 네, 왜냐면은 만약에 expert를 모사하는 게 목표라면 오히려 expert 기준으로 1, 2를 25% 갖고 패스 3을 50% 갔으면 그거를 그대로 맞춰서 reproduce를 하는 게 더 정확한 결과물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저도 항상 그런 부분이 의문이었는데, 이제 설명으로는 그, 실제로는 reward가 다 같은데, 이게 데이터를 따라가다 보면은, 그러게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게, reward가 동일하다라는 건 어떻게 알았는지 이것도 되게 좀, 네.
그걸 모르는 상태잖아요.
그리고 그 재욱쌤이 말씀해주신 reward가 정해지면은 optimal한 policy가 정해진다. 뭐 이런 정리가 있다면은 그러면은 저게 중요한 과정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저희한테 이제 아, 근데 미묘하네요.
예.
일단 뭐 이런 가정 하에서 그러니까 reward가 동일하다는 가정 하에서는 동일하게 가는 게 좋기는 한데 근데 첫 번째 줄을 알 수가 없다는 게 좀 애매하긴 하네요.
우리가 막 세타를 계산하고 막 이런 게 바로 저 reward를 계산을 하려고 세타를 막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위에서 reward의 폼을 모르니까.
네. 아마 그래서 Bayesian IRL이 이것보다 먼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이게 그 장점으로 말하는 것도 솔직히 좀 와닿지는 않더라고요. 뭐랄, 약간 suboptimal한 path, 그러한 데이터에 대해서도 잘 된다. 그러니까 이 같은 경우에서 지금 1, 2, 3 세타 동일한데, 그러면 사실 50%, 25%, 25%도 사실 optimal한 policy긴 하잖아요.
아, 그것도 그렇죠.
따지고 보면.
예, 예.
사실 어딜 가도 되죠.
네.
reward 협상이라면.
네.
<laughs>
단지 이제 좀 더 이러한 주어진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분포가, 액션의 분포가 좀 더 균형 잡혀 간다라고 전 생각이 드네요.
아, 동일해야지 사실 엔트로피는 maximum이 되기는 하겠네요.
네.
음,
그런 부분을 아마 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저자도 말하는데 이게 구한 건 이거였죠. 사실 구한 건 이거였는데
네.
이게 가장 <laughs> 좋은 policy는 아니다라는 게 문제고요.
아,
그리고 sample expected reward를 주는 policy의 확률이 또 다, 그러니까 same expected reward를 주는데 policy의 확률이 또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얘가 reward function 복원은 그래도 되는 것 같은데 policy 가져오는 게 좀 잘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요. 저 reward, expected reward를 갖고 있다는 게 그냥 Q를 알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냥 argmax Q 하면은 policy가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네. 여기서 말하는 policy가 이제 policy들이 여러 가지 많이 생성이 되잖아요. 세타에 따라서 policy가 많이 생성이 될 건데, 그러다가 이제 동일한 reward를 준다면은 그러면 그 policy에 대해서는 그 policy 자체는 다르더라도 확률 자체는 같아야 되지 않나라는 그러한 직관이 드는데, 그게 직관에 좀 위배된다라는 느낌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일한 reward를 주는 policy가 있을 때 그 policy들은 같은 확률로 나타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
네. 네. 직관적으로는 좀 위배가 된다.
아, 알겠습니다.
네. 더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실까요?
최근에 오프라인 RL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저는 오프라인 RL은 저는 supervised learning을 한 다음에 그냥 RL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오프라인 RL이요?
네.
아, 그냥 imitation learning을 한 다음에 그냥 RL을 하는 거군요.
네. 정말 imitation learning 안에서 이제 IRL이 있는 건데, 이게 좀 사람마다 좀 용어가 다르긴 한데, 일단 요즘은 imitation learning 안에 그 말하신 것처럼 이제 좀 오프라인 RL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supervised로 하는 그런 게 있고, 또 이제 제가 하는 지금 IRL 이쪽이 있는데, 여기서 IRL은 reward function 복원이고 supervised는 그냥 액션 학습을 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supervised로 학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로 이제 기존 policy를 메꾸고 그거에 변화를 주면서 전 학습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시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